서울의 밤, 진짜 예쁜 곳이 어딘지 아시나요? 사진 한 장으로 끝날 풍경이 아니라 기억에 남는 밤을 원하신다면 이 영상을 꼭 보세요. 높이, 불빛, 감성 세 가지가 모두 공존하죠. 오늘은 제가 직접 추천하는 서울과 수도권 야경 베스트 명소를 알려드릴게요. 첫째, 롯데월드타워 서울 스카이. 123층에서 내려다보는 서울의 불빛은 압도적이에요. 둘째, 남산 엔서울타워. 서울의 중심에서 360도로 펼쳐지는 야경, 그리고 사랑의 자물쇠 포인트까지. 셋째, 반포대교 달빛 무지개 분수. 음악, 물, 조명이 하나로 어우러지는 환상적인 밤. 넷째, 여의도 한강공원. 불꽃 축제와 물빛 광장 분수가 함께하는 도심 속 낭만. 다섯째, 낙산공원. 성곽길을 따라 은은한 조명과 함께 도심 전체가 내려다 보이는 포인트. 마지막으로 서울을 벗어난다면 수원 화성과 송도 센트럴파크. 역사와 도시 불빛이 어우러지는 야경이 압권입니다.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인생샷을 남기고 싶다. 도심 속에서도 여유로운 밤을 즐기고 싶다. 자동차 야경 드라이브 코스를 찾고 있다. 하나라도 해당된다면 오늘 영상이 정답입니다. 야경은 단순히 보는 게 아니라 느끼는 순간이에요. 서울의 밤, 그 불빛 속에 오늘 하루의 피로를 내려놓아 보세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됐다면 좋아요, 공유, 댓글로 여러분의 인생 야경 장소를 알려주세요.